그러면은 뭐 사실 여러 이제 정책들이 또 있습니다. 나라에.
음,
정책이나 좀 규제를 보게 되면은 뭐 탄소 배출을 좀 줄이자.
음.
이런 이야기도 좀 나와 있는 상태인데 사실 뭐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그냥 무작정 줄여라. 요거는 약간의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뭐 어떤 대안책이 좀 있는 상황일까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는데 그게 지금 다 잘 작동한다고 하더라도 당장 이제 탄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지금은 없거든요.
예. 음.
그럼 지금 당장 우리가 뭘 줄여야 되냐 보면 어디서 많이 배출을 하느냐를 좀 봐야 되는 거죠.
예.
어디서 많이 배출하느냐 보면 다들 알다시피 에너지예요.
에너지.
그래서 대부분 그래서 에너지 전환 얘기를 많이 해요.
예.
그래서 우리는 뭐 화석연료 그만 써야 되고 재생에너지 써야 되고, 근데 에너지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에너지를 누가 많이 쓰냐를 봐야 돼요.
예. 아, 그러네요.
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그냥 분야로 보면은 가장 많이 배출하는 분야가 에너지고 그 다음 산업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에너지가 너무 덩치가 크니까 아, 산업이 아니라 에너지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에너지 안에 누가 많이 쓰냐를 보면 산업이 많이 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직간접적으로 에너지, 그 우리가 탄소 배출하는데 산업의 역할이 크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산업의 구조 변경이 필요한 거죠.
아,
근데 산업의 구조 변경이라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산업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민간 기업들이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내가 수익을 포기하고 탄소 배출을 줄인다는 거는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죠. 음.
그동안 계속 그렇게 갖고 다 이제 마음으로는 배출을 줄여야 된다는 걸 알지만 우리 회사의 수익을 줄여가면서 배출을 줄이겠다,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구조를 좀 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이제 기후테크라는 얘기가 나온 거죠.
음.
왜냐하면 기후테크는 정확히 이 경제 성장을 하면서도 탄소 배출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겠다라는 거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야 될 방향이 이 경제 성장과 탄소 배출, 이거를 탈동조화 두 개를 떼놔야 되는데 그 수단으로 이제 기후테크를 보겠다라고 하는 거죠.
예. 예. 어.
아, 두 마리 토끼 잡겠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럼 개인적으로 제가 좀 궁금한 게 만약에 예를 들면은 지금 여러 산업적인 부분에서 탄소를 배출하지 않고 어떤 체질 개선을 해라라는 것 자체가 약간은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친환경으로 전환하는 그 과정의 기간이 좀 필요한 거잖아요.
예. 음,
완전히 체질 개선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근데 그런 기간은 교수님께서는 뭐 대략적으로 뭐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이게 완전히 탈탄소가 되는 그런 과정이 될까요? 혹시 뭐
근데 기존 산업이 어떤 그 공정을 개선해서 그 줄이고 에너지 원을 바꿔서 줄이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예. 예. 어.
왜냐면 당장 이게 뭐 우리가 운영하는 이 철강 회사를, 왜냐면 이제 뭐 중화학공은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그거를 석탄 석유를 당장 안 쓰고 재생에너지로 다 100% 한다는 거는 당장은 불가능하죠.
예.
왜냐면 이 파워의 수급 자체가 그러면 이제 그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 효율이 나올 수 있게끔까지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건데, 그동안 이런 그 기후와 관련된 산업들이 조금 성장을 못한 이유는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 그런 식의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네. 음.
회수가 빨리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돈을 넣어줄 수가 없는 거죠.
예. 음.
아, 기후테크 기업에.
왜냐하면
아.
예.
기다려줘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음,
그러네요.
근데 지금은 조금 상황이 다른 게 막 여러 이제 규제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모든 정부, 모든 정부는 아니죠. 많은 정부 국가들에서 이제 여기에 역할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이제 그냥 투자사한테 맡겨놓는 게 아니라 그런 게 회수가 안 되더라도 정부가 어느 정도 보조를 해서 시간이 걸리는 것들은 시간을 주고 끌고 가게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그런 정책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뭐 정부 차원에서 약간의 뭐 보조금이나 여러 가지 그런 제도를 통해 가지고 그 시간을 단축시킨다. 예, 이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사실 탄소 배출을 뭐 줄이는 규제를 좀 시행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나라에서 또 어떤 규제를 좀 시행하면서 이 탄소 배출을 줄이는지 좀 제가 궁금한데요.
음,
우리나라에서 어떤 뭐 기후테크에 대해서 어떻게 좀 대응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제 관심을 가진 거는 이제 본격적으로 작년에 이 탄녹위하고 산업부, 그다음에 이제 관계 부처들이 모여서 이제 많은 논의를 해서 작년 아마 6월경일 거예요. 거의 한 1년 됐네요. 작년 6월경에 이제 국가의 기후테크 육성 방안이라는 걸 처음 발표를 했죠.
어,
그리고 이제 육성 방안을 처음 발표하고 지금 이제 이번 5월에 금융위에서도 이제 이런 기후테크를 육성하기 위한 어느 정도 이제 재원에 대한 발표도 했고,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관련 부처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실상 이제 정부에서 어떤 스타트를 끄는 게 이제 1년이 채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것도 뭐 기후테크 뭐 했냐, 뭐 정책이 뭐냐라고 물어보기도 조금 애매한 상황이에요.
음. 그렇죠. <laughs> 어,
근데 다만 지금 1년 새에 굉장히 이제 관심이 커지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가 사실은 기대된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실제로 이제 우리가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끌고 갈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나름 이제 고민을 해서 만든 게 이제 5대 분야라는 걸 설정을 했어요.
5대 분야요.
네네네.
어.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이제 클린테크. 클린테크는 보통 흔히 아시는 재생에너지, 뭐 분산전원, 무탄소 에너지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에너지와 관련된 것들.
음.
그 다음에 카본테크는 실제로 그 공기 중으로 탄소가 나가지 않게 하는 기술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던 뭐 CCUS라든지 뭐 그다음에 요즘 해외에서는 이제 각광받는 게,
CCUS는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면 탄소를 포집하고, 음,
네, 그걸 이제 탄소를 포집해서 다시 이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장에서 빠져나가는 탄소를 포집해서
음.
음,
이걸 이제 탄소만 추출해서 다른 용도로 쓴다든지 매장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고, DAC, Direct Air Capture란 거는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는 거예요.
예.
마치 공기청정기처럼.
어.
어.
이거는 완전히 꿈의 기술이죠. 사실 공기청정기 틀어놨는데 탄소 다 흡수해주면
너무 좋은데요?
야,
뭐 탄소 중립 정책 필요 없는 거죠.
예, 예.
다 해결되니까.
이야.
예.
그래서 진짜 재밌는 거는 세계적인 그 DAC 기업 중에 하나가 Climateworks라는 애들이 있는데
예.
네.
이게 스위스에서 2009년에 이제 처음 창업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예, 클라이메트웍스라는.
클라이멧 웍스. 예. 예.
근데 이 친구들이 2009년에 창업하고 2010년인가 제가 그때 학생 때였는데 학교에서 본 적이 있어요.
예.
발표를 하는 걸.
예.
근데 그때 거기에서 발표를 할 때 있던 사람들이 다 콧방귀 꼈죠.
어.
말도 안 되는 회사다.
와.
사기꾼이다.
아, 그래요?
오, 전문가들조차도
그렇죠. 왜냐하면 이런 이상한 조그만 기계 가져와서 얘네가 이산화탄소 흡수한다 그러니까 다들 뭐 믿을 수가 없죠. 그리고 그때는 기후변화 얘기가 했었지만 지금처럼 막 기후변화 이렇게 심각한 얘기가 진행될 때는 아니어서.
어.
정부 규제도 별로 없었고.
그때 교수님도 콧방귀 끼셨습니까, 그때?
없죠. 아, 그냥 좀 황당했죠.
<laughs>
그냥. 예, 황당, 뭐지 쟤네 약간 그런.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기후테크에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기 시작하는데 얘네가 등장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기후테크 전 세계에서 가장 위에 가 있는 회사 중에 하나죠.
어.
그래서 지금 아이슬란드의 실증단지도 만들었고, 지금 미국 IRA 법이 나온 이후로 어마어마한 이제 투자를 받아서 scale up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놀라운 변화긴 하죠.
예.
근데 이제 그 기술은 존재했고 결국에는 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흡수해 나가느냐, scale up이 될 것이냐, 그 여러 가지 규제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투자를 받아서 성장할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어 줬느냐에 따라 달라졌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런 예가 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다음 이제 에코테크. 에코테크는 뭐 아주 간단히 자원순환 개념인데, 뭐 폐기물 재활용하고
아,
아.
우리가 뭐 이런 것들 원자재 재활용하고 이런 쪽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푸드테크는 말 그대로 푸드테크는 뭐 딱 들으면 아시겠잖아요, 그죠?
예.
먹는 것 관련된 것들.
예.
근데 과거의 푸드테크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과거의 푸드테크는 대부분 그 비건 식품이나 대체육 이런 데 좀 포커싱이 돼 있어요.
음. 예.
근데 기후테크에서 말하는 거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소가 배출하는 메탄을
맞아요.
예.
줄이게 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우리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뭄이 심해지는데 더 이상 작물이 자라기 힘든 조건이에요. 물이 없으니까. 그러면 최소한의 물로 얘를 자라게 할 수 있는 새로운 종자를 개발한다든지, 아까 이제 그런 병충해에 강한 뭐 애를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기후테크에서 바라보는 푸드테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오테크라는 게 있는데, 지오테크는 그 5개 분야 중에서도 가장 이제 신생 분야인데, 요거는 이제 그 우리나라에는 좀 굉장히 약해요.
예. 예.
근데 뭐냐면 기후변화를 그 예측하거나 모니터링을 정확하게 해서 기업들에게 이런 정보를 주는 거예요.
아, 기후 변화를 예측을 해서요?
네, 그렇죠. 원래 이제 우리나라에는 국가기관이 하고 있죠. 기상청이 잘 하고 있는데 서비스 측면에서 뭐 기상청이 뭐 1대1 서비스를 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받아서 필요한 기업이나 필요한 민간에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들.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왜냐면 이제 이게 또 새로운 필드에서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게 우리나라도 이번에 이제 ESG 공시에 비재무 공시라는 걸 발표를 했고, 뭐 물론 2년 유예되긴 했지만 거기 보면 정확히 그 비재무 공시에 보면 기후 공시, 기후변화에 따른 물리적 피해, 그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물리적 피해를 평가해서 공시하라고 해놨어요.
아.
그런 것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산업군이죠. 그 다음에 뭐 CBAM 대응을 위한 탄소 뭐 측정이라든지 검증이라든지 스코프 3 대응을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기존의 기업들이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또 그런 새로운 이제 파생된 기후테크 스타트업들이 이제 필요한 상황인 거죠.
예. 음. 예.
되게 다양하네요.
아, 그러네요.
5대 테크.
예.
네네.
그렇죠?
음.
근데 그 5대 테크 다양한 이 기술 중에서 우리나라가 또 잘하는 분야도 있을 거고 좀 모자란 분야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때요?
네네네.
우리나라 수준이?
지금 우리나라는 정확히 이제 글로벌 마켓에서도 그 기후테크라는 분야는 전체 산업에서 가장 어린애 축이기도 하지만 그 어린애 중에서도 한국은 가장 어린애 중에 또 하나죠.
음. 아, 어린이집 정도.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가 이제 정책을 이제 시행하겠다고 발표한 것도 채 1년이 안 된 상황이고,
아.
음.
이제 우리가 아직 인식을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기후테크가 뭐야 뭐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성장해 있다 그러면 조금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지금 글로벌 수준에 비하면 조금 밑에 가 있긴 해요. 근데 한 가지 희망적인 부분은 뭐냐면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기술 중에 한국이 가지고 있고 잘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외국하고는 다르게 우리는 대기업들이 그러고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세계에서 주목하는 게 보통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인데 우리는 굉장히 유명한 대기업들이 세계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세계 시장에서 리드를 하고 있고, 물론 지금 이제 풍파가 있죠.
그렇죠.
어느 정도 풍파가 있긴 한데 어쨌든 전체 그 산업군에서 봤을 때는 글로벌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미국이나 중국 이런 지금 기후테크 선도하는 국가들하고는 조금 다른 점이에요.
음.
어,
우리가 그래서 조금 날렵하게 빠르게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도전하는 스타트업은 아직 굉장히 부족하지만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큰 등치의 산업 회사들은 이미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어,
그게 조금 구조가 달라요. 그래서
음.
음.
예.
뭔가 이제 구조는 다르지만 그러면은 이 상태로 계속 가도 될지, 그러니까
음.
계속 가면 안 되죠.
기후테크 뭔가 우리나라한테 좀 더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이제 진짜 경쟁력을 가지려면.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결과적으로는 이런 원인을 계속 이제 우리는 상기해야 되는데, 궁극적인 목적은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온실가스를 줄여야 되는 거고, 그다음 피해를 또 줄여야 되는 거예요. 둘 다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온실가스를 우리가 어디서 많이 배출하기 때문에 어떤 기술이 필요하다라는 걸 빨리 찾아야 되는 거죠.
음.
우리는 주로 다배출이라고 말하는 분야가 이 분야인데, 그럼 이 분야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 그게 만약에 없다라면 R&D를 해야 되고 교육을 해야 되고 뭐 기술 이전을 받든지 여러 가지 이제 공부가 필요한 상황인 거죠.
진단.
예, 예.
먼저 진단을 제대로 하고.
그게 정확하게 돼야 돼요. 왜냐면 지금 우리는 이 모든 목표가 과거와는 달리 어느 정도 규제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 그 경제는 성장시켜야 되고 국가가 이루고자 하는 감축 목표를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pinpoint를 잡아야 된다는 거죠. 어디에 투자를 할 건지. 그럼 그거를 좀 고민하는 시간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예.
우리가 이 5개 분야가 있다고 모든 걸 다 하겠다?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인 거죠, 사실은.
음. 음.
그런 접근은 안 된다.
네네네. 그래서 정확하게 그 어디서 많이 배출이 일어나고 우리가 그러면 이게 뭐 단시간 안에 처리가 될 것인지 아니면 에너지 전환 같은 건 시간이 걸리니까 그럼 이런 것들은 조금 뒤로 미루더라도 빠르게 갈 수 있는 게 뭔지를 찾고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맞춰놔야지 2050년에 우리가 뭔가 결과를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기후테크 주제로 잘 얘기를 나눴습니다. 사실 이게 기후테크가 기상이변에서 시작된 이제 얘기이긴 한데요. 뭔가 약간 좀 먼 얘기 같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런 의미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뭔가 각국 정부가 주요 규제를 이제 계속 내놓으면서 이 시장 자체가 이제 곧 형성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낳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뭐 사실 글로벌적으로도 우리가 꼭 가야 될 길이잖아요.
예.
이게 우리가 선택의 사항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뭐 미국이나 뭐 중국도 마찬가지로 뭐 그런 분야에 있어서 뭐 또 엄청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저는 오늘 이제 사실 예전에 초등학교 때 과학 선생님한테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 것 같은데 다 커서 저 교수님이 또 설명해 주시니까 더 재밌네요.
아, 맞아요.
<laughs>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요거 하나 좀 질문해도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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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질문. 정말 쓸데없는 질문입니다. 그 소가 방구 끼고 트름하면 정말 위험합니까?
예. 아, 위험한 건 아닌데 실제로 메탄가스가 나오죠.
집을? <laughs> 예. 많이 나옵니까, 그게?
예, 예, 많이 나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근데 우리가 기상이변을 얘기할 만큼의 좀 기여를 할 만큼 나와요?
예. 아까 푸드테크에서 제가 궁금했는데,
어, 그러니까 뭐 그 전체적으로 양이 많으면 그 좀 걱정할 만한 규모가 되죠.
아, 예.
근데 한 마리 한 마리 생각하면 그런 건 아니고, 네.
잠깐 지금 눈동자가 흔들렸어요.
예. <laughs>
당황하셨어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하여간 정 교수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 혹시 기후테크 관련해서 우리 이제 시청자분이나 뭐 이렇게 좀 들려주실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그 뭐 그렇게 오랜 시간 뭐 연구를 한 건 아니에요. 근데 보면 제가 대학원 때부터 지금까지 한 20년 넘게 이렇게 해온 것 같은데, 물론 저보다 훨씬 더 연구를 많이 하신 선배 교수님들도 많은데, 그게 계속 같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원인은 이거다. 그리고 앞으로 가야 될 길은 이거다라는 거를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계속 얘기하는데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될 텐데 라고 하는 미래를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참. 아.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심각한 기후 변화, 이상기후가 터진다고 20년 전에도 내가 배웠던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저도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 계속 가고 있는데 아무것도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는 변해야 되는 시점이고, 근데 이제 저는 우리나라한테 이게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지금 생각하거든요.
예. 참. 예.
왜냐면 우리가 그동안 한국이라는 국가가 정말 그 전쟁 이후에는 거의 아프리카 같은 상태에서 지금까지 온 거잖아요.
예.
근데 지금까지의 산업의 성장 과정이나 국가의 성장 과정, 경제 성장을 보면 대부분 자원에 의존하는 산업이에요.
맞아요. 음.
우리는 자원이 있어야 일어날 수 있는 구조고. 근데 이제 지금 전 세계가 요구하는 거는 자원에 의존하지 않는 산업을 찾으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석탄, 석유 이런 거에 의존하지 않는. 그러면 전 세계의 마켓이 그렇게 움직이면 이제 우리한테는 훨씬 좋은 상황이 아닌가.
음.
우리는 뭐 자원 하나 없이 이 머리만 <laughs> 가지고 여기까지 성장한 국가인데 오히려 자원을 쓰지 말라고 하면은 더 좋은 방향을 만들어낼 수 있는 타이밍이, 그러니까 한국한테는 오히려 기회가 온 거죠.
예.
그러니까 이 기회를 분명히 살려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기후테크, 예, 감사합니다.
예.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네.
음.
예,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통상TV입니다. 통상TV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